이젠 내가 편하니 작은 설렘조차 욕심이겠지. 항상 곁에 있어서 계속 함께 있을 줄 알았나 봐. 더 이상 함께 웃을 일도 없어. 봄처럼 따뜻했다 그때가 좋았어. 너 하나로 충분했다 그때가 좋았어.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 참 좋았구나 참 예뻤구나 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 그때 그때.
노래하고 싶었어요. 노래하고 싶었고 무대에 서고 싶었어요. 그런데 제 노래가 유명하지 않았고 제가 유명하지 않았고 그렇다 보니까 설 무대가 없었어요. 불러주는 데도 없고. 근데 뭐라도 하고 싶었어요, 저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뭘까라는 걸 생각했을 때 버스킹밖에 없었어요. 버스킹이랑 커버하는 거. 내가 계속 노래를 하고 있다는 걸 어떻게 해서든 알려주자라는 게 컸어요.
정말 고마워. 밤을 불다 잠이 깼을 때, 말없이 기대고 싶을 때, 문득 보고플 때, 그냥 꼭 안아줘. 널 향한 내 고백. 와! 이게 내 집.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말해. 널 위해 부르는 거야. 나의 전부를. 어떡해. 진심이 담긴 또 노래. 죄송해요, 진짜.
그냥 저라는 케이시라는 존재가 조금 사람들한테 그냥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니어도 돼요. 그냥 제 노래, 저를 몰라도 위로받고 싶거나 공감을 얻고 싶을 때 찾는 노래가 저였으면 좋겠어요. 그걸로도 저는 근데 충분할 것 같아요.
나의 전부를 진심이 담긴 노래.
작업실에 가고 있어요. 오늘 가사를 어느 정도 어, 써가지고 어느 부분을 또 고치고 수정해야 할지 좀 상의해 보려고 회사에 가고 있어요. 저는 노래하고 있는 케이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진짜 자연스럽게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워낙에 근데 메모하고 글 쓰는 거를 조금 좋아해가지고 저작권 협회에 등록돼 있는 곡은 오십 곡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곡 쓴 거 들어봤어?
네, 완전, 완전 좋은데요?
아, 좋아, 마음에 들어?
근데도 주제가 짝사랑이다 보니까 조금 헤매긴 했어요.
그치, 그치.
그래서 아직은 작업을 아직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이별해서 막 오열해서 슬픈 것도 아니고 또 애잔한 감정도 있어야 되면서 약간 너무 또 어두워도 안 돼.
맞아요. 네.
왜냐면 짝사랑은 희망이란 게 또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밝으면서도 애잔한 노래를 오빠가 써서 준 거거든.
맞아요. 근데 사실 짝사랑이라는 그 주제 자체가 조금 어렵기도 했어요.
음,
왜냐면 진짜 짝, 짝사랑에도 종류가 너무 많아서 저는 약간 방향을 어, 상대방이 잘 알아주지 않는 혼자 애달파하는 그런 짝사랑이 더 제일 힘들겠다 생각을 해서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어. 그 곡 쓸 때도 딱 그 느낌이었어.
어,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치, 그치.
뭔가 밝은데 애잔하고.
이게 들으면 이게 막, 막, 막 행복하고 이게 아니고 안타까움?
맞아요.
그러니까 안타까움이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 서로 통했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뭔가,
영수쌤, 짝사랑 해보셨어요?
어유 많이 해봤지. 근데 오빠는 소심해서 일단 먼저 얘기해 본 적도 당연히 없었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깊어진 적도 없었어.
진짜요? 나도, 나도.
그러니까 나를 좀 철벽 방어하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내가 상처받기 싫고, 싫고 거절당하는 게 싫고, 더 깊어지면 내가 상처받을 걸 아니까 그냥 어, 그 사람 미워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 사람의 단점을 일부러 막 혼자 생각하는 거 있잖아.
맞아요. 하, 싫어서. 헉, 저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그래 그래, 이 사람 별로야, 별로 별로 막 이런, 이렇게.
네. 저랑 진짜 똑같아요.
아, 진짜?
네. 그래서 이런 거예요. 나는 저 사람이 좋고 막 이렇게 보지만 그 사람은 나를 안 볼 수도 있고 막 나를 같이 안 좋아해 줄 것 같다라는 마음이 너무 큰 거예요.
응, 음,
소심해서. 티도 못 내고 막, 막 조용히 혼자 좋아하다가 또 괜히 혼자 또 혼자 삐지고 혼자 이렇게 서, 서운해하다가 혼자 저도 그냥 금방 그만둬요.
맞아. 그래서 이거 처음 얘기하는 건데 오빠가 대학교 이 학년 때 대학가요제를 나갔잖아.
네.
가장 큰 이유가 그 친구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헐!
여기서 혹시나 내가 방송을 나가고 뭔가 상도 타고, 그치?
나라는 존재를 알려.
나랑 존재를 하면 혹시라도 생각을 하고, 근데 또 운 좋게 오빠가 대상 탔잖아.
헉, 로맨틱해. 네.
그래서 나름 이제 기대를 막 했었지.
로맨틱해. 네.
근데 거기서 끝이더라고.
이렇게 잘 되고 이렇게 하지.
<laughs> 그냥 지나가면서 영수야 축하해 이러고 끝났던 것 같아.
동문회 이런 거 한, 아, 진짜? 역시 사랑은 타이밍이다. 어, 짝사랑에 관한 곡을 쓰고 있어요. 짝사랑이 약간 제일 사랑 중에 약간 <laughs> 최고봉인 것 같아요. 제일 힘들잖아요. 뭔가 사랑을 하든 이별을 하든 짝사랑은 아예 진짜 혼자만 할 수 있는, 혼자만 하지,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직 시작도 못한. 혼자서 하고 있는 사랑이지만 그래도 사랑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날만을 진짜 기다리겠다라는 네, 마음이 계속 담겨져 있어요. 희망을 끈, 놓, 끈을 놓지 않는 그런 네, 내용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알아보고 같은 마음을 갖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매일이 봄일 수는 없겠지만 오늘도 난 봄을 기다려 그날을 꿈꿔요. 함께할 그날을. I never you never, baby never not you are. Baby never you can, baby you that way. Oh, baby I just ever you, my love. Baby I just ever you. I Can never be with you, but love. 그날만을 기다릴게요. 이거, 이거를 이제 저희가 댓글을 받아서 이만큼이나 쌓였어요.
어.
어, 암울한 인생에서 내게 빛을 쥐어준 사람은 짝사랑하는 건 어둠을 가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음.
짝사랑이든 연애든 일단 시작하면 한층 더 밝아지고 타인을 생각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엄청 근데 이건 되게 철학적인, 네.
서, 철학적인 서술형에서
약간 랩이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랩, 랩, 랩해야 돼.
이거 뭔가 암울한 인생에서 와, 약간 그쵸? 와, 갑자기? 아, <laughs> 끊었어 끊었어.
랩해봐.
예. <laughs> 못해요 못해.
<laughs> 장난을 해봐.
<laughs>
요! 하면잖아.
암울한 인생에서 내게 빛을 쥐어준 사람은 짝사랑을 하는 건 어둠을 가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지. 짝사랑이든 연애든 일단 시작하면 한층 더 밝아지고 타인을 생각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laughs> 베이비.
<laughs>
삼 년 만인 것 같은데?
랩하니까 훨씬 멋있는데?
삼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이것은 그쵸, 이렇게 다들 그 언프리티 랩스타 케이시라고 하면 다들 아, 래퍼라고만 생각을 하시고 래퍼에서 뭔가 안 됐으니까 보컬로 돌아온 거 아니야? 라는 말도 진짜 많이 들었는데 음, 저는 근데 데뷔 앨범부터 랩이랑 노래를 같이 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무기가 두 개 있는 거죠. 막 총도 쓰고 칼도 쓰는 것처럼.
새하얀 햇살을 받아 이 눈을 떴을 때 내 눈앞엔 항상 너가 있었으면 해. 네 숨결이 내 살결에 다 미소 지을 수 있게 네 향기가 내 코끝에 다 정신 못 차리우게. 어, 주말에 나른한 오후 샤워 후 마주한 이브의 첫 느낌 첫 촉감처럼 여기 마치 천국 파라다이스. 눈을 뜨기가 겁나 이제 네가 없다니까. 텅 빈 방 혼자 남은 날 보면 눈.
<laughs> 부끄러워. 안녕하세요. 제 방, 저희 집에 올라오신 걸 환영합니다. 집 공개는 처음이라서 참 쑥스럽지만 보여드릴게요. <laughs> 와, 짠. 어, 여기는 제 방이에요. 제 방을 소개하자면 어, 침대가 일단 있어요. 제가 잠자기 전에 어두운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알전구도 있고, 어, 여기는 이제 제 방 한켠에 있는 작업할 수 있는 간이로 작업할 수 있는 곳이에요. 기타도 있는데 기타를 잘 치지는 못해요. 이렇게 간이로 이런 것도 있고요. 마이크도 하고 저는 노트북으로 연결해서 합니다. 저예요. 이 앨범. 음, 다 있지는 않고 이거는 어, 제 데뷔 때 안녕 데뷔 때 엘피도 있고요. 뭐 제 악보들, 가사들 집 모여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들. 이게 전부긴 해요. 저는 노래를 약간 듣자마자 떠오르는 이미지를 바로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어 그냥 노트북으로다가 작업을 해요, 저는. 핸드폰으로도 할 때도 있고 적어서 할 때도 있고 뭐 작사는 종이랑 펜만 있고 이렇게 뭔가 적을 수단만 있으면 할 수 있어서 좋아요.
I just never love you, be my mind. I can never say goodbye. I can love you, I miss you, my love. I love you, I can never just but never. I can never just but never you. I can never my mind.
짝사랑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아직 몰라요. 짝사랑을 하다 보면 괜히 자, 자존감이 떨어지고 괜히 막 내가 초라, 초라한 것 같고 근데 음, 옆에서 그냥 좀 이 노래가 힘이 돼줬으면 좋겠어요. 내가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낀다는 것 자체가 엄청 아름다운 거니까 그 짝사랑 또한 즐겼으면 좋겠어요. 음.
매일이 봄일 수는 없겠지만 오늘도 난 봄을 기다려 그날을 꿈꿔요. 함께할 그날을.
이 절 verse를 비워뒀고 그 가사를 참여해주신 분들에게는 공동, 저와 공동 작사를 함께 하실 수 있어요.